안녕하십니까. 오늘은 BMW 전기 차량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차량 풀을 깔았는데요. 어, 저희 시승 차량은 지금 현재 오십오 퍼센트가 충전되어 있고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가장 가까운 충전소를 찾아보겠습니다. 율동공원 B주차장 전기차 충전소 눌렀고요. 비엠더블유 전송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시승차로 가면은 네, 일 분밖에 거리가 안 되네요. 내비게이션 겨-, 경로가 차량으로 송신이 됐습니다. 차에 타시면 그 길만 따라가시면 되고요. 한번 가보실까요? 네, 차에 탔고요. 어? 목적지가 있네요. 바로 추천 경로. 네, 이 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본이고요. 오늘은 급속 충전을 하러 가겠습니다. 급속 충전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시고요. 한번 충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십오 퍼센트의 충전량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율동공원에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 급속 충전기에 한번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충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충전하는 거 처음 보시죠? 네, 저희는 이제 고속 충전이기 때문에 디씨 콤보로 할 거고요. 회원카드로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그했고요. 네, 충전 커넥터. 어, 생각보다 무겁네요. 이렇게 생긴 급속 충전기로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국내 차량이랑 동일한 많이 사용하는 디씨 콤보를 사용하기 때문에 중간 젠더로 필요 없이요. 편하게 어디서나 마음 편하게 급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충전 커넥터 연결됐고 이제 충전이 시작될 겁니다. 네, 이제 충전이 시작됐고요. 네, 이제 더우니깐요, 차 안에 들어가셔서 줄 조심하시고요. 차 안에 들어가셔서 충전하는 동안에 저희가 시간 어떻게 보낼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백 퍼센트까지 완료 시간은 다섯 시 이십 분. 근데 급속 충전이기 때문에 최대 저희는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통 우리 주전자에다 물 따를 때도 콸콸콸 따르다가 맨 마지막에 살살 따는 것처럼 급속 충전은 팔십 퍼센트가 최대입니다. 네, 열심히 충전되고 있고요. 그동안에 우리가 뭘 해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저희 사진 찍을까요? 스마일. 네, 사진도 이렇게 찍어 보실 거고요. 어, 지울게요, 이건. <laughs> BMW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넷플릭스나 유튜브 많이 보고 있는데 저희 BMW에서 제공하는 컨텐츠고요. 모두 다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영화, 음, 어? 이 영화 되게 재밌어요. 더 킬러. 네, 볼까요?
내 손해를 많이 봤어.
액션씬을 볼까요?
부모님은.
오, 삐 처리 돼야 되겠네요. 다른 것도 해보겠습니다. 이런 영상이 재미없으시다면 우리는 네, 오락자 하시나요?
With Air Console, everyone can.
네, 어떤 걸 해볼까요? 스캔! 네, 직접 게임을 즐겨보시겠어요? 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은데요. 좌우로 움직이면 되지 않나요? 스마트폰으로? 네. 음? 음?
빨간색 차가 있어.
비엠더블유는 없나요?
BMW 없는 거 왼쪽 왼쪽.
<gasps> 어머.
절대
음. 어. 우리가 이러는 동안에 벌써 칠십오 퍼센트까지 충전이 됐습니다. 네. 이제 오 퍼센트만 더 충전하고 전시장으로 돌아갈 거고요. 칠십팔 퍼센트 됐으니까요. 이제 충전 그만하고 이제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이제 벌써 충전이 다 끝났고요. 다음 공공기물이기 때문에 내 물건처럼 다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충전을 팔십 퍼센트까지 완료했고요. 주행 가는 거는 삼백십일 킬로미터. 이제 전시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동안에 전기차기 때문에 이런 공영주차장은 오십 퍼센트가 할인이 되고요. 사실 율동공원은 세 시간 무료입니다. 네. 그리고 어? 저 차 어, 잘못한 거 아니야? 녹화해야지. 길게 누르면, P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동영상이 녹-, 녹화가 되고요. 사십 초 동안 녹화가 됩니다. 녹화 영상 보기. 방금 전에 우리 찍은 거. 네, 오른쪽, 후방, 왼쪽 삼백육십 도가 이렇게 다 촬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신호 위반하거나 아니면은 과속하는 분들 이렇게 찍어서 신고도, 신고도 하시면 되겠네요. 네, 오늘 재미있으셨나요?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비엠더블유의 재밌고 신기한 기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끝!